안녕하세요. 저는 산업디자인을 전공하고 있는 유도헌입니다. 산업디자인을 전공하고 있는 저에게 공예 award인 Creative Masters는 하나의 실험이자 도전이었습니다. 저는 이번 award 주제 re를 다시 생각해보자는 의미로 Rethink로 재해석하였습니다. 뉴스에서 선물 포장으로 사용되었던 스티로폼 박스들이 한꺼번에 버려져 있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게 하나의 설산 같다고 생각을 하였고, 작품을 통하여 거대한 스티로폼 산을 차츰 녹이는 데 일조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사용의 책임감과 경각심을 주고자 하였습니다. 스티로폼을 아세톤에 융해하면 점액질 형태의 폴리스티렌이 나옵니다. 다양한 형태의 내장재 스티로폼을 깎아 몰드처럼 만든 후에 이 점액질을 겉면에 바르고 건조하는 과정을 반복하여 오브제를 만듭니다. 스티로폼 겉면에 점액질을 손으로 바르는 과정이 가장 craftsmanship이 발휘되는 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점액질의 농도, 바르는 손의 세기, 그리고 바르는 방향에 따라서 제품의 마감이나 질감이 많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이는 제품의 완성도와 직결되는 부분이어서 가장 집중하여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가치 있는 물건들이 하루아침에 쓸모없는 물건이 되기도 하고 최신 기술과 유행에 따라서 많은 것들이 변화하고 도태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변전의 상황과 사람들의 삶 속에서 환경적 이슈가 자연스럽게 안착하여 오래도록 사랑받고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는 작업들을 진행하고 싶습니다.